여러분이 알고 있는 역사 속 위대한 탐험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그가 천사백구십이 년 서쪽을 향해 떠난 항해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인류의 역사를 바꿔놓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콜럼버스의 대항해와 그 이후의 영향까지 그의 삶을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천사백오십 년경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태어난 콜럼버스는 직조공의 아들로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바다를 동경했고 선원이 되어 다양한 항해 경험을 쌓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유럽의 다양한 해양 이야기를 들으며 꿈을 키웠죠. 그는 서쪽으로 항해하면 아시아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의 계산이 잘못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지구의 크기를 과소평가하고 아시아까지의 거리를 지나치게 가깝게 계산했죠. 콜럼버스는 포르투갈과 스페인 왕실을 찾아다니며 후원을 요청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당시 포르투갈은 아프리카를 우회하는 항로를 개척 중이었고 스페인은 재정난과 국경 문제로 새로운 탐험에 쉽게 투자할 수 없었죠. 그러나 끈질긴 노력 끝에 스페인의 이사벨 여왕과 페르난도 왕의 지원을 받아 마침내 그의 꿈을 실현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팔월 삼 일 콜럼버스는 세 척의 배를 이끌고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역사적인 항해를 시작합니다. 한 달이 넘도록 바다만 보이는 항해 속에서 선원들은 점점 불안해졌죠. 하지만 시월 십이일 새벽 드디어 육지가 보였습니다. 콜럼버스는 이를 아시아의 일부라고 생각하며 섬을 산살바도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그는 그곳의 원주민들을 인디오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다른 대륙에 도착한 것이었죠. 이후 쿠바와 히스파니올라 섬을 탐험했지만 기대했던 황금과 향신료를 찾지 못했습니다. 콜럼버스는 금과 향신료를 찾지는 못했지만 새로운 땅을 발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명성을 얻게 됩니다. 이후 총 네 차례에 걸쳐 신대륙을 탐험하게 되죠. 하지만 그의 탐험은 빛과 어둠을 동시에 남겼습니다. 그는 원주민을 잔혹하게 대하며 노예로 삼고 고문을 일삼았습니다. 원주민들에게 부과된 가혹한 세금과 강제 노동으로 수많은 원주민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오늘날 이런 사실이 밝혀지면서 콜럼버스를 바라보는 시선은 극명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콜럼버스의 항해 이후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사이에는 활발한 교류가 시작되었습니다. 감자와 옥수수가 유럽과 아시아로 퍼지며 인류는 기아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하지만 유럽에서 온 탐험가들은 천연두 등의 질병을 신대륙에 전파하며 원주민 인구를 급감시켰고 노예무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콜럼버스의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발견이 유럽 중심의 역사에서 위대한 업적으로 평가되기도 하지만 원주민 학살과 식민 지배의 시초로 비판받기도 하죠. 콜럼버스는 세계를 연결한 인물이었지만 동시에 수많은 원주민의 희생을 초래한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업적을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를 무조건적인 영웅으로 기억해야 할까요? 아니면 비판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역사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시각에서 역사를 바라보고 미래를 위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